이렇게 잡는 거는 뭐 다 할 수 있어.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뭐냐? 풀리면 안 돼. 왜 풀리는겨? 눌러서 압박해서 풀린다던가, 아니면 상대방이 허리 세워, 어? 이렇게 해서 풀리는 게 두 가지야. 내 다리가 무는 힘이 있는데 내 다리 무는 힘이 자꾸 약해지는 이 사람이 파워가 세니까 자꾸 다리가 벌어지면서 그냥 다리가 풀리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하면 다리가 안 풀려? 자, 두 가지 패턴이 있어. 자, 상대방은 허리를 세우려고 해. 그러면서 이렇게 뜯으려고 하지. 이렇게 다리가 벌어지잖아. 애초에 이 사, 다리가 쪼아야 돼. 이렇게 짜준 상태에서 약간 scissors sweep 정도로 가줘야 돼. 자, scissors가 뭐야? 이게 scissors choke야. 맞죠? 들어가죠? 탭 쳐, 어, 오지. 그렇지. 자, 트라이앵글 물었어. 트라이앵글에서도 scissors가 나와야 돼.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짜줘야 돼. 탭이 안 나오더라도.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대각선을 이렇게 누르는 행위가 있어. 오, 패스, 계속 이렇게 패스. 그렇지. 이렇게 한다거나 이쪽 반대로 눌러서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풀리는 경우가 있어. 이 사람이 쓰던지 안 쓰던지 두 가지 패턴이 있, 있단 말이요. 나는 이 사람을 쪼아서 이렇게 갖고 오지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틀어지기 전에 이미 데리고 와줘야 돼. 이런 식으로 가운데로. 그럼 옆으로 사이드로 누를 수가 없어. 근데 지금 팔은 이렇게 주지 않겠지. 이렇게 주겠지. 자, 가운데로 잡아놨어. Close guard에서 똑같은 거야. 내가 이 사람을 땡겨올라 하는데 버텨. 이거 봐. 갖고 오기 힘들어. 내가 매달렸지만. 다 일어나 봐. 일어나, 일어나. 계속 일어나. 못 일어나. 머리 하나만 잡고 있어도. 일어... 끝에 부분 여기 정점이 있는데 살짝 눌러주면 일어나. 아니, 계속 까딱까딱 대지 말고 계속 쭉 일어나라고. 그렇지. 못 일어나. 이거 머리 하나만 잡고 있어도. 트라이앵글 잡을 때도 여기 하나만 잡아놔도 일어나. 어. 컨트롤 돼 있단 말이야. 그럼 내가 뭐라 했지? 다리를 조이고 머리까지 다시 동시에 물으라고 했지? 자, 해봐, 이제. 어. 도망가. 어. 쉽지 않아. 어. 그럼 내 손은 어디 항상 여기를 잡게끔 만들어야 돼. 당겨. 이렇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 사람은 일로 나를 누를 수가 있고 뒤로 갈 수가 있고 옆으로 누를 수가 있어. 그럼 나도 똑같이 뒤로 갈 수 있고 앞으로 갈 수 있고 옆으로 갈 수 있는 거야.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돌릴 수 있잖아. 이거 봐. 상대방의 상체를 세우려고 해. 그러면 나 다시 일어나 이렇게. 그럼 이 사람 뒤로 넘어지잖아. 이런 식으로. 어? 이거 넘어지네. 이거 봐. 넘어지지. 그냥 안 넘어지려고 할 거 아니야. 밀어. 어. 이렇게 민단 말이야. 그럼 그때 와서 트라이앵글 째면 되고. 자꾸 머리를 내가 자꾸 당기려고 하면 상대방은 안 당기려고 확 뒤로 간단 말이야. 그렇게 이렇게. 왜? 여기는 팔, 짚을 팔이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쪽으로 넘겨도 이거 봐. 안 넘어. 이거 봐. 짚잖아. 이 사람 팔 쪽 이쪽으로 넘겨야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가 허리를 세웠다가 엉덩이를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를 내가 컨트롤 할 수 있어요. 애초에 뭘 연습을 하냐면은 여러분 내가 지금 하는 거를 많이 해보지 않는 이상은 지금 살짝 들어도 적용하기 힘들어. 하지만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나서 움직이면 엄청 좋지. 내가 scissors choke로도 끝낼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야 돼. 하나, 둘, 이렇게.
어. 이 scissor choke가 뭐가 좋으냐면 이 사람은 어깨를 물어버린단 말이야. 어떤 느낌이냐면 close에서 어깨를 물어버리지? 그러면 armbar가 되나? 더블 armbar가. 그래서 트라이앵글에서 물었어. 이 팔 내 건 거야. 이거 봐. High key lock. 어, armbar. High key 이렇게 되는 거야. Blue belt wrist lock. 이렇게. Armbar. High key lock. 다 돼. 근데 이 팔을 갖고 올라오면 이렇게 당겨져. 어때? 어깨 물었지? 어때? 물어서 도망가. 어, 안 돼. 이거 봐. 내 거 이거. 어. 돌아. 와이파차. 그 여기서 이제 armbar까지 이렇게. 요 시스템이 돼야지 트라이앵글을 잡을 수가 있어. 만약에 이 사람이 안 걸리고 뒤로 넘어갔어? 어, 일어나고. 일어나려고 했을 때 만약에 안 된다? 다시 눌러. 그때 딱 당겨오고 다시. 요 컨트롤을 해줘야 되는 거야. 알겠어?